함께 공부할 개념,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두 양이 있는데요. 대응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준서가 여덟 살일 때 형은 열 살입니다. 준서의 나이랑 형의 나이를 한번 볼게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짜잔, 표로 나타냈습니다. 여덟 살일 때 열 살입니다. 두 살 많아요. 다음 해. 준서가 아홉 살이면 형은 열한 살이 되겠죠. 계속해서 두 살 차이가 날 겁니다. 나만 한 살 많아지고 형은 나이가 안 들어요. <laughs> 그러지는 않는단 말이죠. 내가 일정하게 나이가 한 살씩 많아졌을 때 형의 나이도 일정하게 변해요. 그럴 때 우리가 대응관계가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말하고 관계를 알아보는 것까지가 지난번 개념이었고요. 지금은 그걸 식으로 표현할 거예요. 뭐가 어려워? 아니야. 우리 수학이니까 식으로 멋지게 또 기호로도 멋지게 나타내 볼 겁니다. 자, 형의 나이는 준서 나이보다 두 살이 많다. 너무 쉽죠? 반대로 준서의 나이는 어때요? 형의 나이보다 두 살 적어요. 이거 모르는 오 학년 친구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단지 얘는 이렇게 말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얘를 식으로 등호 사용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기호를 사용해서 표현해보자라는 겁니다. 다음 화면 볼게요. 자, 준서랑 형의 나이 사이의 대응관계는 어떻게 식으로 표현되나요? 우리 이미 충분히 두 살 차이 나는 거 알고 있어요. 준서의 나이에서 이를 더하면 뭐가 돼요? 형의 나이가 된다. 덧셈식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어렵나요? 전혀. 그치? 너무 쉽지? 준서의 나이 더하기 이는 형의 나이. 자, 또는 형의 나이에서 이를 빼면 열 살에서 이 빼면 준서 나이 됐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 형의 나이에서 이를 뺀다. 그러면 준서의 나이가 됩니다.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자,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요. 기호로 바꿔서 나타낼 거예요. 말로 준서의 나이, 형의 나이라고 표현해도 되는데 기호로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해 주면 더 쉬울 것 같은데요. 근데 이때 어, 약속을 내가 동그라미 네모라고 했다고 한다면 다른 이런 식에서도 여기 이 네모는 형의 나이라고 계속해서 또 준서의 나이라고 계속해서 약속을 해주는 겁니다. 준서의 나이를 동그라미, 형의 나이를 네모라고 약속을 하면 준서의 나이에서 이를 더하면 형의 나이가 된다. 동그라미 더하기 이는 형의 나이다. 자, 약속대로 쓴 거예요. 어려워요? 아니에요. 그치? 또 반대로 형의 나이에서 이를 빼요. 두 살 적어요. 그게 어, 준서의 나이다. 자, 네모 빼기 이는 동그라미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네모랑 꼭 동그라미만 써야 되나요? 선생님, 저는 하트 뿅뿅이 좋아요. 괜찮아요. 별도 좋아요. 자, 여러분들이 정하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대응관계를 식으로 간단하게 표현하려면 그 양을 동그라미, 네모, 세모, 별과 같은 기호로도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친구가 에, 가면 쓴 친구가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기호를 사용해서 어, 두 양의 대응 관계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낼 수 있더라. 말로 표현해도 되지만 식으로 나타내면 더 간단하고 거기서 또다시 기호를 딱 정해가지고 표현하면 좀 더 편하고 쉽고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이번 개념 여기까지였습니다.